봐도 이거 지금 잘못해갖고 내가 지금 일터 서야 되는데 물을 안 줘서 못 입겠는 거예요.
사장님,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. 그 칼라병이 걸렸다가 도로 살아가고 그런 거죠?
그렇죠?
예.
아, 여기 이거만 보시면 되잖아.
번지도 않고. 예, 그러니까요.
<laughs> 꽃핀 것만 보여드려요, 사람들한테.
예.
칼라가 걸려가지고 꽃이 와가지고 다시 왔어요.
칼라가 걸려서, 예, 죽었다가.
요거 지금,
예, 밑에다가, 아이고, 같은 뿌리인데.
예. 근데 이게 지금 칼라가 와가지고 병이 생겨가지고 여기 지금 내려앉았다가 다시 크고 꽃 피고 달린 거예요.
야. 예.
근데 칼라 전형이 없잖아요. 전 칼라가 있었는데 저쪽 거는 칼라 색이 완전히 발현이 됐죠.
예, 예. 예.
그래도 엄청나게 생긴.
야, 토마토가 아직 익을 때 안 된 거야? 아직 안 됐구나.
아, 저는 다 익었어요. 얘들 지금 달려있는 게
예, 예.
노지에서도 있고. 그러니까 이게
하우스 가지고 노지입니다.
노지인데도 돌을 잘못 따겠어요.
노지, 오이.
이거 7개를 따개는 게 아닌데 잘못 따겠죠?
고추 밀림이 됐습니다. 열흘 전보다 훨씬 많아졌고요. 고추가. 잎사귀 엄청 풍성해졌습니다. 어이구, 고추 밀림이다. 고추 밀림. 고추 밀림. 고추 밀림이에요. 못 들어가요, 사람이. 기어다녀야 돼요. 밑에만 안 뽑혀요, 밑에. 와우, 와. 고추 대박 났네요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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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Wow.
아니, 그게 아니라 여기 저기 그 저번에 그 왜.
고추 밀림이 됐습니다. 열흘 전보다 훨씬 많아졌고요. 고추가. 잎사귀 엄청 풍성해졌습니다. 어이구, 고추 밀림이다. 고추 밀림. 고추 밀림. 고추 밀림이에요. 못 들어가요, 사람이. 기어다녀야 돼요. 밑에만 안 뽑혀요, 밑에. 와우, 와. 고추 대박 났네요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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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Wow.
아니, 그게 아니라 여기 저기 그 저번에 그 왜.
저 뒤쪽으로 한번 이렇게 병원 많이 왔어요. 근데 칼슘도 좀 부족했고 농사를 잘못 져갖고
아, 이 정도면 참 잘 주신 거 아닌가? 잘 모르지만 저는. <laughs>
저쪽 달린 걸 보죠.
예.
이쪽에서 여기 이쪽으로 내가 조금 철분도 조금 칼슘도 부족하고 칼슘이 조금 부족해요.
칼슘이 부족해요?
아, 내가 농사를 잘못 지어갖고 초창기 이거 여기 하우스 저기가 막힌 줄 모르고 호수가 막힌 줄 모르고 안 됐는데 저쪽으로 나왔다 안 그래가면 저쪽하고 이쪽하고 똑같이 틀리잖아요.
예. 아, 예, 틀리네요.
네. 그래 좀 이렇게 많이 안 맵더랬는데 많이 매워요.